우리나라처럼 여러 종교가 평화 중에 공존하는 나라도 드물다고 합니다. 영국에는 벌써 수백 년 전부터 카톨릭과 개신교 간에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있었지요. 지금도 북아일랜드에는 긴장이 감돌고 있습니다. 레바논과 같은 나라에는 기독교와 이슬람 사이에 내전이 일어났었습니다. 탱크까지 동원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이라크에는 같은 이슬람이지만 수니파와 시아이트파 간의 갈등이 확산되고 있어서 나라가 갈라질지도 모릅니다. 인도는 힌두교와 이슬람 간의 갈등 때문에 아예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이슬람은 파키스탄이라는 나라를 만들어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지금도 인도와 파키스탄은 서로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둘 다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여러 종교가 존재하고 있지만 의외로 평화롭게 공존합니다. 같은 집 내에도 여러 종교가 공존합니다. 엄마, 아빠, 아들, 할아버지 믿는 종교가 서로 다르지만 갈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그것 때문에 나라가 갈라진다든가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끼리 결혼도 하고 같은 직장에서 일도 하고 서로를 존중하려고 애를 쓰지요. 또 그럴 수밖에 없고, 다만 기독교는 동네 북입니다. 동네 북, 이 사람 저 사람이 와서 두들기기를 좋아합니다. 그럴 때마다 기독교인들은 반발하기보다는 고개를 숙이고 자성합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그렇지, 우리가 잘못해서 그래. 이처럼 고개를 숙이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만일 기독교 말고 다른 종교에 대해서 누가 공개적으로 TV에 나가서 그들의 모순을 지적한다면 아마 살해 위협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샤머니즘, 이것은 우리 조상들의 종교였지요. 어느 누구도 TV에 나가서 샤머니즘의 모순을 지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통 문화라고 보호하고 옹호하려고 하지, 영화 촬영 시작할 때, 드라마 촬영 시작할 때 돼지 머리를 차려놓고 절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 돼지가 드라마 촬영을 성공적으로 해준다고 말하는 것인지, 돼지 입에 꽂아놓는 돈은 나중에 누가 갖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제사 제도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복을 빌 때 조상님이 살아계실 때는 돕지 못했는데 돌아가셨기 때문에 도울 수 있다는 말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슬람의 무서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종교를 반대하는 것을 알라의 적이라고 규정하고 성전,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기 위하여 알라에게 기도하고 그리고 폭탄을 몸에 감고 뛰어들고 자폭 테러를 하고 그런 식으로 순교를 하면 낙원에서 일곱 처녀랑 영원히 살 것이라고 가르치고 그렇게 믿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이상하다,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불교 신자들이 누구에게 기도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사람 보셨습니까? 석가모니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불교에는 참선은 있지만 기도는 없습니다. 불교는 명상을 하고 도를 닦는 종교지 예배를 드린다거나 기도하는 종교가 아니지만 그럼에도 많은 불교 신자들은 기도를 하고 예불을 합니다. 누구에게 기도를 한다는 얘기입니까? 수능 시험을 앞두고 많은 어머니들이 절에 가서 기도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것을 만류하지 않습니다. 장려합니다. 이것은 모순 중에 모순입니다. 불교의 재정 투명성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교회는 재직회, 당회라도 있지요. 불교에는 평신도들이 절에 재정 운영을 감독하거나 돌아볼 수 있는 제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헌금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까? 불교의 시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왜냐? 공로를 쌓아야 되기 때문에. 공로를 쌓아야 됩니다. 기독교는 은혜를 가르치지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입니다.
불교는 공로를 쌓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의 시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심청전이 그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심봉사, 가난한 심봉사에게 승려가 300석을 시주하면 눈을 뜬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문학작품인 것뿐만이 아니고 무엇인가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소경에게 그를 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네가 공로를 세우면 300석을 시주하면 눈을 뜰 것이다. 그래서 심청이 자신의 몸을 희생해 가면서 300석을 얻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넘어갑니다만 기독교에 대해서는 다들 한마디씩 던지려고 합니다. 한편에서는 신학을 공부했다는 사람이 TV에 나와서 구약 성경은 신화라느니 신약이 있기 때문에 구약은 필요 없다고 말하지를 않나. 또 한편에서는 뉴스 진행자들이 성경 한 구절을 인용하고 그리고 적나라하게 교회를 비판하지를 않나. 여러분, 우리는 이 비판을 수용합니다. 잘못된 관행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못마땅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고쳐야 됩니다. 고칠 것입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세대가 바뀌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교회를 처음에 부흥시켰던 분들, 기독교 신앙이 우리 사회에 뿌리를 내리도록 기여한 분들, 그 세대가 지나가고 다음 세대가 와서 새로운 상황에서 새로운 신학을 공부하고 새로운 상황에서 복음을 적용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독교가 처음 우리나라에 뿌리를 내리고 부흥을 할 때 우리나라는 가난했습니다. 전쟁의 포화에 시달리고 소망이 없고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기도를 가르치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할 수 있다는 정신을 갖게 되고 노력하고 이 모든 것을 운명 탓을 하지 않고 노력을 하고 우리의 운명을 믿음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대로 했더니 우리나라가 그래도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가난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상황에 이 민족에게 필요했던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져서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하면 가난을 극복할 수 있느냐? 내가 어떻게 하면 낙심을 극복하고 인생의 소망을 얻을 수 있느냐? 그것보다는 내가 과거보다는 더 잘 살게 되었지만 여전히 내 마음은 편안하지 못하고 우리 가정은 화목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못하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고 내가 그러면 무엇으로 살아야 되느냐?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남편, 더 좋은 아내, 엄마, 아버지, 내가 더 좋은 시민, 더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느냐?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새롭게 부각되는 사람들의 실존적인 필요예요. 여러분, 말씀이든 인간이든 서로 경직된 상태에서 너는 내게로 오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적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적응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현실에 적응하는 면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러셨고, 요한계시록에도 문을 두드리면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내가 저와 더불어 먹고 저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처럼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더불어 먹고 서로에게 적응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믿는 신앙과 미국 사람이 믿는 신앙과 흑인이 믿는 신앙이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다르고 정서가 다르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고 우리의 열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고 정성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가 교인의 집에 심방을 갈 때 교인이 목사님에게 정성을 표시하는 방법은, 목사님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그게 사랑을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사가 배가 불러도 그날 커피를 5잔을 마셨어도 그래도 먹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사람의 사랑을 받아주고 고맙게 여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정서입니다. 우리의 정서는 누가 찾아올 때는 어서 오십시오 라고 말하고 가실 때는 천천히 가십시오. 그게 우리의 정서입니다. 우리의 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을 표현하는 방법, 그것을 나타내는 방법은 우리의 형편에 따라서 다릅니다. 똑같은 복음, 똑같은 예수님, 똑같은 진리예요. 그러나 사람마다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은 다르고 시대에 따라서 강조되는 부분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초대 교회 역사를 보면 교회는 많은 박해 속에서 시작했습니다. 박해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서신을 보든 이 모든 신약 성경의 말씀은 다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에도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너희가 나로 인하여 핍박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천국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런 말씀이 필요했던 이유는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박해와 핍박 속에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늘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이 로마의 정식 종교로 채택이 된 다음에 핍박이 끝났습니다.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상황이 달라진 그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제 기독교 신앙이 퇴보하고 타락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었지요. 그때부터는 성직자가 된다든가 이런 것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길이 되고 세상의 영광을 얻는 길이 되고 더 이상 고난이 없고 영광만을 강조하는 그런 위험이 대두되는 그런 변화가 있었지요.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이라는 것은 사람이 살면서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경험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마 여러분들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는 뭔가 아픔 때문에 주님께 기도했을지 모릅니다. 인생의 아픔, 인생의 실패, 이런 것 때문에 교회를 나오고 기도를 시작하고 하나님을 찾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아픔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니고 아픔이 그치는 날이 오고 또 고난이 그치는 날이 옵니다. 그것은 좋은 일입니다. 우리가 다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이 그쳤다고 주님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픔이 없다고 이제는 내가 기도를 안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기도해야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충성해야 됩니다. 다만 동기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 어떤 아픔 때문에, 필요 때문에 주님을 의지했다면 이제는 주님에 대한 충성, 헌신, 내가 받은 은혜가 많기 때문에 감사하고 섬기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준다. 이런 식으로 우리의 신앙은 같은 신앙이죠. 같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요. 그러나 동기 또 상황은 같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늘 유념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신앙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어디서부터 믿어야 됩니까? 무엇부터 배워야 됩니까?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디서부터라도 믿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은 이 놀이동산에 가면 회전목마와 같습니다. 회전목마는 아무 데서 타도 됩니다. 어디서 타도 됩니다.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신앙도 믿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서부터라도 읽으세요. 성경책을 그냥 펴서 읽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늘 성경을 정독하기 위해서 마태복음부터 읽어야지 해가지고 늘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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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읽다가 지루해서 재미없다 하고 덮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은 어디에서 시작하든지 하나님이 거기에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시작하든지 요한계시록이든 창세기든 잠언이든 말라기든 어디든 좋아요. 모든 성경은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어디서 시작하든지 1장이든 마지막 장이든 어디든지 좋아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판을 수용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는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돌을 던질 수 있는 권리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두둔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이 잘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인을 돌을 던지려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죄인을 보호하시는 것뿐만이 아니고 사람이 던지는 정죄의 돌로부터 사람을, 죄인을 보호하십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보호하신 것뿐만이 아니고 사람의 진노, 사람의 정죄, 사람의 돌로부터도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사람이 던지는 돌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여러분, 그런 여인에게 돌 던지기 시작하면 이 세상에는 돌이 부족합니다. 이 세상에는 돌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돌을 던질 만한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돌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돌 던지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것은 죽음입니다. 돌은 죽음입니다. 예, 율법은 죽음입니다. 율법은 죽음입니다. 어린아이들도 너 이거 해, 너 그러면 안 돼, 너 나빠 그랬을 때 그거 좋아하는 어린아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어떻게 합니까? 반발하지요. 사람에게는 그런 못된 본능이 있어서 누가 율법적으로 지적하면 다 반발합니다. 맞는 말이라도 당신 이렇게 하면 안 돼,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돼, 맞는 말이라도 그러한 말을 들었을 때 아, 할렐루야, 옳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고 너나 잘해, 그런 마음에서 반발하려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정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정죄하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정죄하기 시작하시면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채찍을 만들어서 돈 바꾸는 자들, 또 양, 염소 파는 자들을 내쫓으셨지요. 그러나 한 사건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계속해서 손에 채찍을 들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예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인을 위하여 오셨는데 죄인을 정죄하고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고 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럼 모순 중에 모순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이론적인 모순이 아니고 정서적인 모순입니다. 그건 무엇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구에게 기쁜 소식이냐? 죄인에게 기쁜 소식이. 의인에게는 예수님이 필요 없어요. 죄인이 예수님을 필요로 해요. 죄인들에게 예수님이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의 비유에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의롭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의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그가 말하기를 주여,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하루에 3번 기도하고 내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나이다. 죄인은, 세리는 저 구석에 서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이것은 개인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교회도 마찬가지. 만약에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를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 저희 교회가 더 다른 교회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저희는 고등학교 강당을 빌려서 예배를 드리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저 교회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자신의 의를 자랑할 수 있는 교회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대영화가 마치 잘못된 것처럼 말을 하는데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 교회가 탄생하는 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세례받은 사람이 3,000명이었어요. 교회는 대영화에서 시작됐습니다. 만약에 대영화가 잘못된 거라면 오순절날부터 잘못된 것이지요. 그리고 몇 장 후에 가면 제자들이 5,000명이 됐다라고 했는데 대영화가 잘못된 거라면 그들 보고 예수 믿지 말아라 그래야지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가 가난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베드로는 분명히 은과 금은 내게 없다라고 말했어요. 사도행전 3장에. 그러나 몇 장 후에 지나가면 사람들이 집과 밭을 팔아서 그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한 구절만 인용해 가지고는 그 뜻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원칙은 Let the Bible interpret the Bible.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게 해야 됩니다. 성경 전체를 보고 그 전체 맥락을 보고 진리를 찾아야지, 한 구절을 따오면 마귀도 예수님 시험할 때 한 구절 따왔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옹호하는 것이 아니고 왜곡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이스라엘 왕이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찌 문둥병자를 고치랴? 그러나 그 말은 겸손도 아니고 그것은 불신이. 당신 하나님 아니요. 그러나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한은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차라리 엘리사처럼 그를 내게로 데리고 오시오. 내게 데리고 오세요. 내가 돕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